1000각 아니야? 그냥 1등. 일단 패치 노트 좀 읽을게요. 자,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 승규박이라고 합니다. 9.16 패치가 됐는데 제가 한번 빠르게 짚어드릴게요. 일단 판테온이 리메이크가 됐고, 용의 사도 우디르 기간종 출시, 마법공학 람머스 되게 귀엽죠. 자, 판테온 리메이크 됐고 이거 알아서 보시고, 녹턴 buff. 녹턴 buff 할만하죠. 안 나오니까. 네, 할만합니다. 럭스 너프 했어야 됐죠? 럭스 너무 까불었잖아. 아 뭐야, 버프네? 아니 씨발 뭐야. 에? 버프였구나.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top라인 하다 보니까. 자, 르블랑. 에? 르블랑이 버프야? 아 근데 좀 안 나오긴 하더라고요. 버프. 리븐. 자, 리븐이 너프가 됐어요. 이게 원래 12초에서 이제 레벨 1 올라갈 때마다 0.5초씩 줄어서 5렙 때 10초였는데 전구간 12초로 패치가 됐습니다. 저는 잘 모르겠어요. 라이엇이 무슨 의도인지 무슨 생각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에? 아니, 저 진짜 잘 모르겠어요. 저는 12초는 너무했고 내가 봤을 때 11초로 했어도 될 것 같은데. 11초. 10초 이거 2초 준 게 제가 계산을 해봤는데 2초 줄면 그 쿨감은 45% 채웠을 때 1.1초 차이 나거든요. 1.1초. 그러니까 45%일 때 1.1초지 이게 초반에는 체감이 엄청 클 거예요. 라이엇 잘 모르겠습니다. 문도 버프. 사실 문도는 버프를 하는 게 의미가 없어요. 왜? Why? 안녕하세요. 문도 버프가 의미가 없는 이유 제가 말씀드릴게요. 과연 문도를 아무리 이런 거 버프한다 해서 나올까요? 안 나와요. 왜요? 챔프 자체가 멍청한 챔프라 안 된다고. 이거 뭐 버프해준다고 챔프가 갑자기 똑똑해지지 않아. 그 뚜벅뚜벅 걷는 게 바뀌지가 않아요. 이거 바뀐다고 해서 갑자기 뜰 것 같아요? 전혀. 문도는 리메이크 되기 전까지는 나올 수가 없다. 아피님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좋은 아침. 자, 사이온. 사이온 버프. 자, 사이온도 똑같아요. 사이온 이거 버프한다고 나올 것 같습니까? 전혀 안 나와요. 왜? 요즘같이 이거 칼 대 칼, 칼이 유행하는 메타에서 이런 뚱땡이들이 살아남을 수 있나? 없어요. 그냥 맞다 끝나는 거야. 이거 생긴다고 맞아줄 것 같아? 제이스가 Q buff했다고 Q 맞아줘요? 안 맞아줘. 안 돼요. 네, 사이온도 의미 없습니다. 자, 사일러스 Q가 버프. 그렇죠. 아, 너프네. Q nerf 해야 돼, 이거 사일러스는. 정글 사일러스 너무 사기야. 정복자 사일러스 너무 사기예요. 이거 너프하는 게 맞아요.
오, Q 45%. 아, 그러니까 데미지 감소가 아니고 그 jungling 감소. 정글이 아니야, 잘 모르겠고. 세주아니 buff네? 아니나 nerf네. 세주아니도 nerf 좀 해야지. 세주아니 특징이 뭔지 알아요? 세주아니 특징 뭔지 압니까? 뚱땡인데 너무 세. 이게 말이 되냐고. 어? 아니, 자, 딜러 딜이 세고 몸이 약해. 탱커 딜이 약하고 몸이 땡땡해. 이게 국룰이거든. 이게 국룰인데 세주아니 땡땡한데 세요. 이런 말도 안 되는 사기 챔프. 하여튼 그래서 nerf하는 게 맞다. 잘했네요. 쉔. 근데 이건 맞아요. 근데 쉔이 은근 셉니다, 여러분. 쉔 호구로 보면 안 돼. 좀 세요, 쉔. 라인전 좀 세. 근데 split에서 너무 약해. 이런 약간 이런 챔프들 특징이 있어요. top에 오는 탱커들. 사이온, 오른, 쉔. 뭐 요런 탱커들 있잖아. 요런 특징이 split 가면 그 흡혈 템 가져오는 split push한테 아무것도 못해. 그냥 이게 안 돼요, 이 탱커들은. 중무가 있는 일. 예를 들면 군드라가 있는 카밀. 이런 애들을 <clears throat> 버티지를 못해, 탱커들이. 하여튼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시비르 nerf 할만하죠, nerf 시비르도. 근데 원딜러가 아니라 잘 모르겠고. 신드라 Q E buff네. 신드라 buff. Mid laner가 잘 모르겠고. 신지드. 오, 근데 신지드도 똑같아요, 여러분. 제가 이거 <clears throat> 아까도 얘기했지만, 아니 신지드 이거 buff한다고 1tier가 되나? 안 돼. 안 돼요. 신지드 이거 buff하는 의미가 없는 패치야, 이런 건 사실상. 이래놓고 신지드 떡상하고 하면 모르겠다. 아지르 nerf. 아지르 nerf 해야 돼. 아지르 nerf 해야 돼. 말이 안 되는 챔피언이에요. 노답이야 이거. nerf 해야 돼. 자, 잘 모르겠고. 에코 buff네. 에코도 근데 좀 요즘 안 나오긴 했다. 에코 buff도 좀. 유미 궁이 사기됐다고? 맞네. cool time 개 줄었네. 아니 이거 cool time 40, 45% 맞추면 20몇 초야 그러면? 와, 이거 좀 센데? 리븐이나 buff하지. 미친놈 에코 buff하고 있네. 유미 근데 nerf 해야 돼 진짜. 유미 너무 사기야 이거. 자, Q.
증가합니다. 와, 이즈 이거 너프 됐네? 이즈? 이거 좀 크지 않나요, 여러분? 이거 좀 큰데? 이즈? 너프 생각보다 큰데요, 여러분? 안 커? 아니, 그래도 이거 20, 초반에 6초 너프인데? 6초 너프인데, 6초? 자, 그리고 제가 이번 패치 노트 이거 읽는 이유. 잭스. 아니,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아니, 화가 나는 이유. 자, 일단 리븐 너프, 잭스 버프, 레넥톤 버프, 클레드 버프, 피오라 버프, 아트 no nerf. 아니, 이게 말이 돼? 아니, 그냥 이거 완전 그냥 리븐을 싫어하나봐. 아니, 이거 라이엇 패치 관계자가 더샤이한테 뺨 맞았나봐요. 이거 리븐 싫나봐 그냥. 이거 너무 너무 싫어해 리븐을. 딴 애들 다 버프해주고. 아니, 똑같은, 아니 진짜 나 저격인가? 아니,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는? 차라리 리븐 너프하고 딴 애들 그냥 다 똑같이 건드리면 괜찮아. 아니, 근데 왜 리븐만 너프하냐고. 아니, 이해 모르겠어요. 공격로에서 멀리 떨어져 잭스의 체력을 지속적으로 깎아넣는 원거리 챔피언을 상대로 좀 더 공격할 기회가 많아질 겁니다. 아니, 그러면 리븐은 원거리 상대로 뭐 공격도 하지 말란 거야? 쿨 타임 늘려놓으면? 에? 아니, 잭스는 원거리한테 맞으면 안 되고 리븐은 맞아도 되나? 완전 이기적이네. 리븐은 처맞기만 해야 돼 그냥? 그럼 이 너프 좀 줄여주던지. 이 새끼들은 항상 좀 그래. 라이엇. 내가 라이엇 패치였으면 이거 불만 하나도 안 나와. 내가 라이엇 그 패치하는 사람들이었으면 너프예요, 너프. 이러니까 화가 나 있지. 버프했으면 지금 챌린지 찍었지. 내가 그 뭐야, 내가 이거 패치하는 사람이었으면 일단 아트 죽였어. 이거 다리랑 팔 다 잘랐어 아트. 몰라요, 나도 이해를 못하겠어. 찍스 버프 그럴만하죠. 찍스는 그럴만해. 찍스는 그럴만해. 아니, 그러면 1을 좀 돌려주던지. 1을 좀 돌려주던지. 자, W. 버프. 잘 모르겠네. 근데 카사딘 이거 버프 해준다고 카사딘 이거 buff 해준다고 챔피언이 좋아지진 않죠. 제가 항상 말하는 거 있잖아요. 이거를 조금 buff한다고 그 챔피언 자체가 달라지질 않아. 자, 코르키 nerf 그럴만하죠. 이 새끼들 너무 세. Nerf 너무 세. 자, 탐켄치. 탐켄치 nerf네. 탐켄치 요즘 잘 안 나오던데? 잘 모르겠어요. 서폿이 아니라서. E. 야, 근데 이거 진짜 이 buff 확실한 거야 이거? 네? 아니, 이 buff 확실한 겁니까 피오라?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자, 다음 룬 비스킷 배달 4개에서 3개로 줄었고 대신 빨리빨리 나오네요. 1은 체력 10%, 12%, 10%, 5초? 아니 그냥 이거 들지 말라는 거네. 이거 완전 쌈너프 해버렸네 비스킷. 비스킷이 너무 좋았어. 비스킷이랑 그 있잖아, 시간 왜곡 물약. 시간 왜곡 물약. 아야, 안 돼요. 더 nerf 먹으면 안 돼. 리븐 buff 해줘야 돼. 내가 봤을 때 W 쿨을 buff하든지 아니면 기본 stat을 좀 buff 해줘야 돼. 이거는 잘했어요. 예. 이거는 nerf 했어야 돼. 다 그냥 시간 왜곡 물약 비스킷 들어버리잖아. 리븐한테 좋죠? 왜? 리븐은 mana가 없어서 비스킷 안 들거든. Good. 무작위 총력전. 칼바람도 재밌습니다. 여러분 칼바람도 많이 하시고. 오, 이월 스킨 개구려. 프로젝트 워윅 내놓고 이거 크로마 준다고 이거 써? 안 써요. 생긴 거 봐봐. 이거 누가 써 이거? 아니 이거 누가 쓰는데? 생긴 거 봐봐요 여러분. 아니 이 스킨 뭐 어떻게 쓰라고? 이걸 뭐 준다는 거예요? 만드는 거예요? 누가 써 이거는? 자, challenger tier. 어우, 제 얘기죠? Challenger tier와 grand master tier 0, 1P 강등 규칙 마스터 tier의 기존 규칙과 통합된다. 저는 읽을 테니까 여러분은 읽지 마세요. 마스터 아니잖아. 나는 읽을게. 다 읽었고. 자, 버그 수정. 오, 그렇군. 용의 사도 우디르 마법공학 람바스. 오, 좀 이쁘네. 좀 이쁘네. 좀 이뻐. 끝! 결론. 자, 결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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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nclusion. 라이엇은 미쳤다. 생각이 없어. 라이엇 관계자분들 보시면 불만 있으시면 오세요. 토론해봅시다. 아니, 자, 간단 요약. 1. 잭스 buff. 2. 레넥 buff. 3. 피오라 buff. 4. 클레드 buff. 5. 아트 no buff. 아, no nerf. 6. 리븐 nerf? 이게 말이 되냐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네, 결론은 이거고. 결론? 네, 결론?
아예 맞짱 까자. 이해할 수가 없다. 맞짱 까자 그냥. 클레드는 이거 치감, 레넥은 보호막 파괴, 잭스는 Q cool time, 피오라는 E. 네, 저번 패치까지. 안녕하세요. 라이엇 맞짱 깝시다. 네, 관계자분들 혹시 이거 보시면, 그럼 라이엇 관계자분들 그러시겠죠. 네가 한번 해봐라. 밸런스 패치가 쉽냐? 나도 알아요. 어려운 거. 챔피언이 몇 갠데. 챔피언 몇 갠데 그거 패치하는 거 어려운 거 압니다. 근데 이딴 식으로 하면 돼? 네? 어려우면 더 잘할 생각을 해야지. 이딴 식으로 하면 뭐 할 줄 모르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자, 요즘 친구들 바이.